안녕하세요. 전자매티비입니다. 요즘에는 하나의 직업으로 살기가 참 어렵죠. 부업이나 창업을 해보고 싶은데 내가 뭘 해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고 싶더라고요. 누가 옆에서 알려주면 좋겠다 싶었는데 취미부터 커리어, 재테크까지 배움의 모든 것이 있는 클래스 백일. 스마트 스토어 창업 준비뿐만 아니라 마케팅 노하우까지 배울 수 있어서 시작해 보려고요. 스물다섯 개의 카테고리와 사천여 개의 클래스가 있는 클래스 백일. 가장 먼저 회원 가입을 하고 난 뒤에 어떤 클래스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굳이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혼자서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어서 꾸준히 이용해 보려고요. 맨 처음에는 스마트 스토어 창업 강의를 듣고 싶어서 클래스 백일 가입을 하게 된 건데요. 카테고리가 정말 다양해서 이것저것 듣고 싶은 강의가 많았어요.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신사임당부터 부읽남님 강의까지 알차게 되어 있어서 정말 추천하고 싶었어요. 저는 퇴근 후 시간을 활용해서 틈나는 대로 클래스 백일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발급부터 시작하는 커리큘럼이라서 초보자 눈높이에 맞는 강의였습니다. 또한 교육뿐만 아니라 운동도 집에서 배워볼 수 있어요. 가뜩이나 몸이 유연하지 못해서 참 아쉬웠었는데 스트레칭부터 요가, 필라테스까지 다양한 클래스가 있었답니다. 저는 영상을 보고 따라하면서 집에서 편안하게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어요. 사 주 만에 완성하는 프로젝트로 매일 십 분에서 십오 분만이라도 꾸준히 해보려고요.
창업, 부업, 재테크 분야 외에도 다양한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강의들이 가득한 클래스 백일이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관심이 생긴 카카오톡 이모티콘 만들기. 이런 강의도 클래스 백일에 있더라고요. 유튜브에서는 초보자가 혼자 하기에는 어려웠는데 정말 처음 세팅 방법부터 알려주는 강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겠다는 꿈을 꾸는 분들이나 이모티콘 작가로 성공을 하고 싶다면 정말 추천드릴게요. 클래스 백일원 강의는 저처럼 하고 싶은 게 참 많은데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처음부터 차근차근 알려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배우고 싶은 게 한가득이었는데 각 강의를 결제하는 것이 부-, 부담스러웠거든요. 이제는 클래스 백일에서도 구독 서비스가 오픈되어서 월 만 구천구백 원이며 모든 클래스를 들을 수 있는 요금제가 출시되었습니다. 한 달에 커피값 아끼고 여러 강의를 들어보려고 해요. 완전 가성비 짱짱 아닌가요? 듣고 싶었던 강의가 많아서 뭐부터 들어야 할지 너무 행복한 고민 중이에요. 현재 런칭 기념 이벤트로 할인도 진행하고 있고 전 일 년 정도 꾸준히 들어볼 예정이라서 한 달에 한 강좌씩 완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기 개발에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최고의 서비스, 클래스 백일에서 여러 가지 분야를 쉽게 배울 수 있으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